왜 내가 줘야 되냐고. 줘라오. 어. 싫어. 줘. 너도 그럼. 너도 그럼 줘. 싫어. 왜 이러면 음, 면 되잖아. 아둘다 어, 서로 양보도 안 하고 계속 싸운다. 이거지? 어. 둘다 손들어. 안 되겠어. 어서. 어, 집발. 어, 어, 둘다손 들고 있으면서 또 싸우고 있어. 아니에요, 저가 잘못했어요. 너 때문이잖아. 시아는 반성하는 것 같으니까 손 내리고, 좋아하는손더 들고 있어. 나만 더 들고. 엄마 잘못했어요. 다음부터 안 그럴게요. 알겠어. 다음부터는 동생이랑 싸우지 말고 사이좋게 지내야돼. 내려. 네. 우리 시아 졸려? 자러 가자. 엄마 시아 자? 응. 시아 졸리다 그래서 낮잠 자러 갔어. 좋아요 엄마 설거지 좀 하고 올게. 아잘다어 시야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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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 시야+ 이야이야시야 좋아. 어? 잘못했어, 안 잘못했어? 안, 잘못했어. 다음에 시아 얼굴에 또 낙서하면 돼, 안 돼? 안 돼. 그래. 다음에 그러면 진짜 혼난다. 네. 그래. 엄마가 쓰레기 좀 버리고 올게. 네. 아, 왜 이렇게 돌리지? 아, 어, 잠이 안될거 같은데. 이게 무슨 짓이야? <laughs> 이 녀석이 시아 손 들고 있어. 안녕 <laughs> <laughs>